구. 오케이, 만당 다 채움. 자, 준비됐음. 준비됐어. 별부름 빼고, 어, 투구 끼고. 오케이, 됐어. 자, 시작하죠. 어, 열쇠 어디 갔죠? 열쇠 어디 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왜 이렇게 떨리지? 아, 가볼게요. 아, 이게 아닌데. 자, 먼저 클라우스가 나왔잖아요. 얘는 일단 여기로 유인을 해서 일단은 재울 겁니다. 재고 이거 하나 만복 채우고 이제 사슴부터 잡을 거예요. 아, 얘 근데 왜 이렇게, 아, 체력이 천오백이나 되는구나. 체력이 은근히 세네요. 됐다! 다 잡았다. 자, let's get it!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얘가 어 <laughs> 엄청나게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얘가 뭐지? 방어율이 보호율 육십사 퍼센트에 체력만 이만 칠천이거든요. 어. 한두 대 맞을 때마다 데미지가 장난 아닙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음. 우와, 야, 이거 언제 하누. 됐다. 셋, 넷. 어. 얘가 뭔 일을 하려고 할 때는 네 대 때릴 수 있음. 셋. 아, 맞다. 참고로 얘한테 한두 대 맞다. 내 연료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우와! 한두 대 맞으면은 골로 갑니다. 어. 한두 대 맞으면은 투구 내구도가 장난 아니게 많이 까져요. 일단 만복 채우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이거 안 죽는 거 실화냐? 얘 피 안 다는 거 보이세요? 그렇게 많이 때렸는데 한 번에 몇 대씩 따는 거지? 보호율 육십사. 일단은 혼자 해보게. 혼자 해보다가 안 되면은, 안 되면은 이제, 어, 안 되겠다 싶으면은, 우와. 같이 잡아야겠죠?
맞다, 겁나 궁금한 게 제가 지금 마늘 시즈닝을 먹었잖아요? 어, 이게 투구에도 적용, 적용이 되나? 근데 얘는 방어력도 있습니다. 심지어 육십사 퍼센트 보호율. 안 그래도 피 많은 이만 칠천오백, 아니, 어, 그, 맞나요? 이만 칠천사백. 안 그래도 용파리급으로 피 많은데 보호, 보호율까지 있어서 잡기가 겁나 어려워요. 네, 보시면은 그렇게 오래 때렸는데 피가 이제 이만이죠. 그리고 심지어 폭주족 클라우스가 얘가 데미지도 겁나 세가지고 어, 한두 대 맞으면은 진짜 아무리 울프강이라도 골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우와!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이게 어, 반복되는 거라서 되게 쉬워 보일 수 있는데 은근히 어려워요. <laughs> 어, 이거는 맛보기고 이제 이 페이지 가면은 진짜 개헬입니다. 이 페이지 가면은 <clears throat> 이 친구가 이제 그 대쉬를 하는데 대쉬하는 범위가 장난 아니에요. 엄청 넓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내가 먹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와우. 아, 그래도 아이고. 아야야야. 보이세요? 한두 대 맞았는데 투구 하나 깨지고 팔십구 퍼센트. 겁나 쌤. 잠시만요. 이거 하고. 이게 아마 제가 마늘 시즈닝을 먹어서, 어, 마늘 시즈닝이 된 음식을 먹어서 이렇게 단 걸 거예요. 원래는 더 많이 답니다. 어. 거의 한 대 맞을 때마다 투구 내구, 내구도가 한 사십 퍼센트씩 깎여요. 진짜 엄청 아픕니다. 겨울거인 에반데? 겨울거인은 여러분들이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거. 어. 제가 못 잡아요. 아니, 꼭 뭐, 꼭 뭐를 하려고 하면은 겨울거인 나오더라. 아, 쌈부치라고요? 근데 쌈부치면은 백 퍼센트의 확률로 클라우스가 <laughs> 이겨서 한번 쌈부쳐볼까요? 아니, 아니, 아니야. 님들이 잡아줘. 어.
이제 싸움을 붙이려면은 붙일 순 있거든요. 아, 근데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는데 해볼까? 아야야. 겨울거인 일로 데리고 와보시죠. 한번 싸움 붙여보기나 하자. 아마 엄청난 속도로 겨울거인이 죽을 거예요. 어. 얘 한번 때리고. 아야야. 오케이, 싸운다. 자, 잘 보세요. 겨울거인 피가 없어지는 속도를 보세요. 보이세요? 한두 대 때리니까 한두 대 때리니까 피가 쭉쭉 다는 거 보이세요? 어, 피 겁나 빨리 다름. 빵빵! 와, 겨울거인이 죽 <laughs> 해봐봐. 그냥 죽는다니까, 겨울거인이. 어, 상대가 아예 안 돼요, 상대가. 얘 폭주라서. <gasps> 데미지 몇이야? 우와. 우와! 하나, 둘. 이거 와서 주워주셈. 제가 어그로 끌었으니까, 어, 저한테 어그로 끌려 있으니까 이거랑 이거 먹고. 뭐야, 저게 저기 어그로 끌린다고? 아, 야, 그래도 한 대도 안 맞고 겨울거인을 어떻게 손쉽게 처리했네? <laughs> 여러분, 폭주족 클라우스처럼 겨울거인 처리하기 쉬운 거 없습니다. 어. <laughs> 여러분들도 폭주족 클라우스에 도전을 해보세요. 피 오천구백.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많이 깎았죠? 네, 그거 알아요? 저 마늘 시즈닝 다 먹음. 어. 이게 지금 염소 젤리랑 그 고추 시즈닝 입힌 거를 먹었기에 망정이지. 아이고 아이고. 이거 하나 먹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만약에 제가 염소 젤리 푸딩 있잖아요. 고추 시즈닝 입혀진 거 이거 안, 안 가져왔다고 생각해봐. 거의 그냥 몇 시간 걸려요. 일 페이지 끝나는데. 리얼 염소 젤리 갓. <laughs> 아니, <laughs> 알파순이 그 뭔데? 오케이, 응원, 응원단장 좋구요.
<clears throat> 아이고. 굳이 포, 폭주족으로 만들어서 잡으면 더 좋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냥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지. 딱히 다른... 어! 이 페이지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리얼 헬입니다. 님들 치셔야 돼요. 피하고 한 대, 두 대. 우와, 이거 장난 없는데? 아니, 아니, 어그로 좀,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해봐. 이거 멀리, 멀리 가셔야 돼요. 얘는 사거리가, 대쉬 사거리가 미쳐가지고, 예, 멀리 가셔야 됩니다. 우와, 야, 이거 보이세요? 잘못하면은 망함. 이렇게 하고. <gasps> 야, 이거 실화냐? <laughs> 에바야, 이거. 진짜 보따리에 걸, 걸어도 이렇게 막 튀어나온다니깐요? 아, 잠시만, 나 너무 추운데? 나 보온석을 떨궈놨구나. 음식 먹을 시간도 없음. 일단 음식 좀 먹고, 보온석 들고, 피해주고, 한 대, 두 대. 잘못했어! 아니, 너 뭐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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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우와, 사거리 미쳤다. 한 대, 두 대. 이렇게 튀어주고. 보이세요? 사거리 미쳤음. 이것도 피해주고. 하나, 둘. 아, 그래도 많이, 어, 많이 달긴 달았다. 잠시만, 맞다. 저 악몽검 쓴다 하지 않았나요? 그냥 이대로 가죠. <laughs> 피해주고. 우와, 야, 투구 깨졌어. 하나, 둘. 쇽. 하나, 둘. 야, 계속, 계속 이런 방식으로 잡아야 돼? 아이고, 아이고, 이게 맞네. 피하고, 한 대, 두 대. 피하고. 악몽검 줄 시간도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줄 시간도 없습니다. 어.
우와, 사거리. 한 대, 두 대. 피하고, 피하고. 하나, 둘. 미안해. 피리로 잠깐 재우면 안 되냐고요? 한번 그래도 아마 되긴 될 거예요. 되긴 되는데. 오. 그냥 재우는 것보다 그냥 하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요? 하나, 둘. 하나. 얘 자기는 자겠죠? 한번 실험해볼까요? 아, 자네요. 자기는 자네. 마침 여유도 생겼겠다. 빨리 하고 이거 하나 먹고 이거 먹고. 자, 갑시다. 음. 하나, 둘. 우와, 사거리 개무서워. 여기 뒤에 숨고. 뭐야, 알파수님 원맨, 원맨 밴드 어디 갔어? 아, 응원, 응원 빨리 안 해줘? <laughs> 오케이. 치어리더급. 오케이, 응원 좋구요. 아야야야, 너무 한눈 팔았다. 아이고. 아, 너무 아픈데? 이거 집중을 해야겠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치어리더에 제가 눈에 팔려가지고. 한 대, 두 대. 와우. 한 대, 두 대 때리고 튀고. 여기서 오케이. 그러니까 결국은 거리 조절을 내가, 내가 잘해야 되네. 어, 무조건 내 컨트롤에 다 달려있네. 오우, 쉣. 아이고, 아이고. 한 대 때리고. 그렇지, 일로와. 맞다, 막 사람들이 이거 클로스, 폭주 클로스 잡을 때 엔드 테이블로 활용해서 뭐 막고 잡는다던데 그거는 어떻게 하는지. 아니야, 뭐해. 조심해. 거의 한 한두 대 맞으면은 죽습니다. 어, 투구 안 끼고 계시면은 한두 대 맞으면은 죽어요. 우와! 네, 아마 그럴 것 같아요. 너무 세. 피 사십팔이라고? <laughs> 제가 말씀드렸죠. 한두 대 맞으면은 골로 간다고. 일단 피가 그래도 오천구백. 어. 이것이 바로 염소 젤리의 힘인가?
야, 이거 진짜 자갈길 없이 하면은 진짜 힘들겠다. 화약은, 아, 화약은 솔직히 너무 재미없잖아. 뭐해, 말 시키지 마. 나 이렇게 잡아볼까 한번? 그니까 그 많던 툴레 투구 어디 갔누? 일단 이거 하나 먹고 먹고 피하고, 이건 일단 피하자. 한 턴 쉴게요. 야, 이렇게 잡으니까 뭔가 좀 어렵다. 하나 둘 피하고, 이 길을 길을 좀 이용해야겠네. 어우, 렉. 이건 한 대. 으악! 개 아파 진짜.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역시 폭스클로스를 잡을 때는 어 그냥 괜히 밖에 나가서 잡지 말고 보따리를 이용하거나 엔드 테이블로 막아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잡으면은 호구라는 거지. 어. <laughs> 뭐 컨트롤이 좋으면은 이렇게 잡아도 되지만 실수를 하면은 훅 간다. 어. 사슴뿔 또 쓰면 아마 안 써질걸요? 해보실래요? 오, 야, 이게 안 맞네. 오우, 야. 아이고, 개 아픈 거. 피하고, 아이. 따라다라다따따. 또 잡는 거냐고? 한번 해보실래요? 이거 얘 잡고, 아, 잠시만, 예, 집중이 안 돼. 내가 얘 잡을 테니까 얘 잡고 한번 그걸로 풀어봐요, 한번. 그냥 이렇게 끼워 잡는 게 최고다. 어. 어, 끼워 잡으니까 좀 괜찮네. 와우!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피하고, 이거 먹고, 먹고, 피하고, 하나, 둘, 한 대. 우후! 하나, 둘. 야, 어그로 조심! 한 대, 두 대. 피가 얼마 남았죠? 어? 야, 얼마 안 남았는데. 칠백, 칠백구십. 야, 이거 잡겠는데요? 굳이 악몽검 안 써도? 피하고, 오십? 이백, 이백사십인데? 핫. 막타. 아, 조심해, 조심해. 아니, 하지마. <laughs> 그런 거 하지마. 하지 말라고. 한 대, 두 대. 어, 잡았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폭스클라우스 별탈 없이 잡았습니다. 아째제. 와, 개어려웠어. 리얼. <laughs> 아니, 이게 자원, 어, 자본만 있으면은 잡을만 하네요. 어, 자본만 있으면은 잡을만해. 이렇게 해서 녹화를 중단합니다.